안녕하세요. 브라질 형제입니다. 9월 21일 기사 내용입니다. 제목은 토트넘은 케인 효과를 피하기 위해 레전드의 미래를 정의하는 데 가까워지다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클럽은 다음 이적 시장까지 계약을 갱신하고 마지막 이적 시장에서 해리 케인과의 과거 문제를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텔레그래프의 정보에 따르면 토트넘은 손흥민의 계약 연장 옵션을 활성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선수는 최소 2026년까지 팀에 남게 될 것입니다. 한국 선수와 토트넘의 계약은 다음 시즌이 끝날 때 종료됩니다. 31세 이 선수는 클럽에 남을 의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은 상황에 대해 침착하게 대처하고 있으며 시즌이 끝날 때까지 해당 조항을 확실히 활성화할 겁니다. 팀은 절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며 적절한 시기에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토트넘은 케인과의 에피소드를 반복하고 싶지 않습니다. 토트넘은 8월 해리 케인을 바이에른 뮌헨으로 팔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스트라이커는 떠나기를 원했고 그의 계약은 2024년 중반에 종료될 예정이었습니다. 팀의 주요 선수 중 한 명을 무료로 잃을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은 궁지에 몰리게 되었고 이적료로 1억 유로라는 막대한 금액을 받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영국인이 떠나고 휴고 요리스가 세 번째 골키퍼 자리로 강등된 이후 손흥민은 클럽의 팀의 주역이자 주장 완장까지 맡았습니다. 팬들은 만장일치로 그를 메인 플레이어로 생각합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이번 시즌에 손흥민은 자신을 우상으로 여기는 팬들을 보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좋은 활약으로 엔제 포스테코글루의 시작을 돕고 있습니다. 이미 6경기에서 3골을 넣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모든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8년째 함께하고 있으며 의심할 여지 없이 매우 성공적인 파트너십입니다. 한국 공격수는 몇 시즌 동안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눈에 띄는 후 2015-2016 시즌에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스퍼스 셔츠를 입은 후 손흥민은 중요한 골을 넣었고 2018-2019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팀의 준우승 등 역사적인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토트넘에서 그는 378경기에 출전해 148골과 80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는 이번 일요일 최대 라이벌인 아스날과 맞붙습니다. 경기는 오전 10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프리미어리그 전문 사이트의 기사를 거짓 없이 번역했습니다. 브라질에서도 레전드라 불리는 손흥민 선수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브라질 형제였습니다.